앉으니까 눈을 못 뜨게 얼굴에다 눈에다 마취했어요. 예, 앉자마자 58분이에요. 12시. 지금 화장실 소변제 쏴가지고 화장실 갔다 와가지고 앉자마자 마취제 쏘는 거예요. 못하게 하려고. 잠도 못 자게 하고. 예, 전세계 민주주의 나치즘으로부터 민주주의 주권을 확립하는 일도 못하게 하려고. 완전히 사이코 새끼, 나치 새끼들. 그냥 병신이에요, 얘들은. 병신. 그냥 바퀴벌레만도 못한, 예? 단세포 아메바만도 못한 그냥 병신이에요, 얘들은. 마취제를 쏴도 지금 이걸 켰어요. 9분이에요. 글을 못 읽게 하려고 펜타닐 살인가스를 쫙 갖다 때려보여요. 원액을. 예. 마취제 쏴서 또 누우면은 잠 못 자게 펜타닐 살인가스 쏘고 구토제 쏘고. 그래도 펜타닐 살인가스도 이겨내면서 잠을 자려고 청하면은 제가 펜타닐 살인가스 이겨내려고 지금 맥주를 한 캔 마신 거거든요. 자려고. 그랬더니 구토제 비소 쏘고 경련제 쏘고. 예? 그래서 견디다 견디다 못해 지금 작업을 하려고 앉으니까는 마취제 쏘고. 그래도 또 이겨내고 이걸 켜서 작업을 하려니까 또 구토제 스물스물 쏴요. 이 새끼들은 짐승이에요, 짐승. 악마. 그냥 전 인류가 자신들에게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화학무기 테러 고문받다가 자살, 사고사, 질병사로 위장돼서 죽기만을 바라고 재산을 빼앗기만을 바라는 그냥 나치예요. 생 나치. 머리통에다 경련제 쏴요. 그냥 병신이에요, 병신. 나치는 뭐, 나치 축에도 못 껴요, 얘네는. 나치즘 뭐 지들이 만들었나요? <laughs> 나치들은 지들이 만든 거죠. 외부 치료 화학무기까지 보이지 않는 신경작용제. 이들은 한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매뉴얼 인생. 시키는데. WHO가. 그냥 병신이에요. 사이코. 그리고 나치들은 옛날에는 코로나 3법에 의해서 뉘른베르크 협약도 없었죠. 사형이 예약돼 있지는 않았어요. 근데 이들은 사형이 예약돼 있어요. 뉘른베르크 협약에 의해서, 코로나 3법에 의해서 시민들에게 심리치료, 외부치료한 자료, 말 못하게 하려고 펜타닐 머리통에 쫙 써요. 시민들에게 심리치료, 외부치료한 자료가 국방부로 가고 있고, 코로나 3법에 의해서 뉘른베르크 협약이 조약이 적용이 되게끔.
그런데도 출근하는 거예요. 그냥 이들은 그냥 병신이에요. 나치 축에도 못 껴요. 그래도 나치들은 이 심리치료, 외부치료 시스템도 만들고 감염병법, 정신건강복지법, 테러방지법도 만들었죠. 나치 731 정신과 의사들은. 이들은 아무것도 못해요. 그들이 만들어준 거 가지고 <laughs> 고스란히 전 세계인들 재산 빼갖고 죽이는 것밖에는 아무것도 할 줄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그 나치 731의 정신과 의사들이 미국이 전부 화학무기 사들이고 그들을 데리고 미 육군 방역부대로 데려가서 세계 정신건강 일대 회장을 만들고 MK 울트라 프로젝트를 통해서요. 네? 테트포트릭이라는 미 육군 방역부대로 들어가서 심리치료 외부치료를 만들고, 예? 그나마 뭐 누군가에게는 쓸모가 있었죠. 그런데 현재 정신건강복지센터는 아무 쓸모가 없는 거예요. 이들은 그냥 WHO의 코로나 3법에 의해서 언제든지 내일이라도, 예? 국방부가 와서 데려가면 가서 사형받아야 돼요. 이들은 그냥 쓰레기예요. 쓰레기.